네.
어디다 써도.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편지가 마침 도착을 했습니다.
예.
딸랑딸랑 부동산 관련이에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내는 편지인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부동산 정책 관련 메시지를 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부동산 정책 실패 인정합니다. 아픈 손가락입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던데 갑자기 지금 부동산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연일 막 새벽에도 에스엔에스로 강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이 영상이라고 하는 게 지금, 아니, 이 영상이라고 하는 게 지금 예고편이잖아요.
나도 망했으니 너도 망해라. 네. <laughs> 네. 네. 예, 예, 공개 곧 될
예.
그러면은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 발언을 하면서 그 예고편을 이월 구일에 올렸다면
겁니다. 네. 네. 네.
예.
고도의 정치행위죠.
예.
당연히 티피오에 따라서 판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타이밍입니다. 왜 이
예.
그쵸.
시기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합당이 좌초될 만한 상황이 온 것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좀 불편한 그 심기를 내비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쵸. 예.
그러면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정권이 굉장히 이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내면서 부동산 관련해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나도 실패했는데 그런 의미로, 그런 의미로 들려요.
네. 네가 되겠니? 이거구나. 아, 마음이 솔직히 안 좋겠죠.
아.
내 아들을 왜 쳐내? 어, 내 딸을 시집 보내려고 했는데 십삼 일날 날 잡았는데 십 일날 결혼식을 뭐 입장을 다 파혼시켜?
파혼시켜.
어? 야, 그리고 부동산 그거 내가 해봤는데 그 니는 될 것 같아? 이런 거네요.
그렇게 그런 뉘앙스다.
네.
음.
왜냐면은 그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게 문재인 전 대통령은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일종의 endorsement를 표방한 적이 있어요.
야,
예.
이천이십사 년에 그 사월 총선 끝나고 조국혁신당 지도부가 방문했을 때 조국혁신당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공개적인 그런 코멘트가 나간 적이 있습니다.
큰일 났네. 네. 네.
아, 그리고 조국 대표 특별 사면, 되게 무리한 사면을 결국 문재인 대통령 측에서 강하게 요청해서 됐다.
음.
이게 지금 정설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러면은 이 합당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의 반대로 인해서 좌초될 것 같은 상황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불편함을 드러냈다고 저는 판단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 메시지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불편했어요.
예.
왜냐면은 부동산 정책은 실패했다는데 그럼 문재인 정부가 다른 건 실패 안 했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 말하면은 마치 자기가 자, 다른 건 다 잘했는데
예.
네.
부동산 하나만 과오인 것처럼 또 은근슬쩍 합리화하는 느낌이 들어서
음.
아.
저는 그런 점에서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아, 그러면 우리가 못했던 걸 한번 찍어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음. 인터넷에서 못했던 것들을 나열한 걸 봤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중국 혼밥 있었고요. 그다음에, 음, 그다음에 굉장히 아프신 장병한테 가서 짜장면 먹고 싶어요?
탈원전.
라고 질문했던 거. 네, 그다음에 뭐 너무 많던데요?
아니 뭐니 뭐니 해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소주성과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죠.
네. <laughs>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예.
네.
다른 것들은 우리가 정책에 실패했을 때 가역적인 것, 그러니까
예.
네.
되돌릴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천십칠 년, 십팔 년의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은 비가역적인 키오스크로의 대체를 가져왔어요.
네.
예.
와우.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이제 그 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키오스크를 들여놓으면 그 기계가 고장나지 않는 한 사람이 필요가 없어요.
비가역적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그게 가장 뼈아픈 실패라고 생각이 들고,
아.
음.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북핵 문제도 철저하게 실패했고, 뭐 조국 사태로 국민의 공분을 불러왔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 잘못한 게 얼마나 많은데 부동산은 실패했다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니죠. 그러고 나서 오늘 그래서 정리를 다들 하시는 걸 열심히 봤거든요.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정치인으로서 지적해 주셔야 될 부분인데 이 국민들 감정에서는 기분이 나빴던 게 그런 거예요. 뭐 세월호에 가가지고 고맙다 이런 거?
음,
음.
그런 거, 넌 이런 걸 잘했다고 생각하니? 이런 식으로 비판을 많이 하시던데요.
미안하다, 고맙다, 뭐 그랬었죠.
음,
네.
아마 그
음, 네,
네, 네.
방명록에 그 고맙다라는 말이 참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좀 그게,
음.
국민들한테 충격을 준 것들.
예, 불편한 여운을 남겼었습니다.
네.
예, 정말.
음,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자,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내는 거고, 내가 해봐서 아는데 너 안 돼. 너 쉽지 않아.
근데 그리고 우리가 딱 단정까지 하면, 근데 본편이 나왔을 때 꼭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정도로 넘어가는 게 어떨까 싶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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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럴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또 오늘 저녁 최고위에서 합당하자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까요? 의총이, 의총 발표가 워낙 그냥 물 건너간 것처럼 나와서.
그러니까 뭐 가능성 열어두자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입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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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계속해서 전 부동산은 기세라고 지금 보는 분들이 많은데 양도세 중과 유예를 오월 구일에 종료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게 뭐 당연히 종료되는 거지 연장될 거라고 생각했으면 그건 큰 착각이야 라고 대통령이 강하게 메시지를 내놓았는데 뭐 그때 무시무시했었어요. 예? 이거 어떻게 연장될 거라고 생각해? 근데 오월 구일까지 계약서에 도장 찍으면 플러스 사 개월 유예 검토 중이다. 원래 이제 토허제 지역에서 삼 개월인가 그랬었는데, 아우, 잔금을 삼 개월까지 어떻게 치러요?
그렇죠. 예.
몇십억을 어떻게 구해요? 이러니까 오늘 또 관련 부처 장관이 나와서 우리가 사 개월까지 해드리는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삼, 사, 오? 다음은 육까지 가겠어. 그러다가 <laughs> 전세 거주자가 있으면 최장 이 년이 유예된다는 거예요. 요즘 뭐 전세 입자 있으면은 실거주 요건 안 돼가지고 이 년 기다려줄 수 있다는데 조금 이따 사 년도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네.
예.
이재명 대통령, 그 이 대통령이 그날 그 국무회의 자리에서 구윤철 경제부총리 앉혀놓고 아마라고 말하지 말라고 두 번
밀려 밀려 이렇게 점점. 네. 네.
두 번,
그쵸.
지적했잖아요.
예, 예.
아마는 절대 없어야 된다고 기사에서 제목으로도 뽑히고
그쵸.
예.
이랬는데, 아니 전, 저는 정말 아마는 없어야 된다는 말에 동의해요.
아마 사랑인가 봐. 네. 네.
아마추어 같은 부동산 정책은 없어야 돼요.
그쵸, 그쵸.
지금 굉장히 아마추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예.
맞아요.
왜냐면은 일단 대통령이 최전면에 나서서 질러놓고 그 다음에 계속 주석이 붙고 조건이 붙잖아요.
네.
그렇습니까요.
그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시장에서 부동산 정책을 신뢰를 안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는 항상 평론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프레임 안에 없는 걸 보여드리는 게 역할이라고
음, 음, 음.
예.
생각하는데, 지금 그 이재명 정부에서 이렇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를 끝내면서
네.
예.
네.
결국에는 이게 본질적으로 드러내는 게 뭐냐. 공급에 관해서 대책이 없구나 라고 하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네.
뭐냐면은 저는 다주택자를 실드칠 생각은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예.
네.
제 자신도 다주택자가 아닙니다.
예.
네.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를 끝내면서 시장에 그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나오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 다주택자들이 다 내놔봤자 아마 한 많아야 한 이삼만 원 나올 거예요. 어, 그러면서 시장에서 뭐 얼마나 소화가 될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대신에 그건 일시적인 거잖아요.
음, 예. 예.
네.
중과 유예가 끝나면서 반짝 매물이 나와서 그 중에 일부는 소화가 되고 일부는 안 팔리거나 아 그래 나 어, 나중에 정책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냥 들고 있어 보자 하면서 매물을 도로 거두고.
생각을. 음.
예.
왜냐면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과거에 매물을 거뒀던 분이에요.
아.
본인 그 분당구 순회동 양지마을에 있는 모 아파트
음, 예. 예.
그거 절대 팔면 안 된대요.
그 예전에 이십삼억에 내놨다가 매물
네.
아, 그랬었나요?
걷어들였잖아요. 지금 얼마인지
네.
어, 얼마가요?
아세요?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작년 구월 하순에 마지막으로 실거래된 게 이십구억이고요.
이십팔.
같은 평형이.
아, 네.
그리고 지금 한국부동산원 시세 기준으로는 시세 상단은 삼십일억입니다. 아,
이야.
음.
거기가 재건축 선도지구여가지고 굉장히 유망한 곳이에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도 비거주 주택인데 계속 보유하고 계시겠죠.
그렇죠. 예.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렇게 매물이 일부 들어갈 수도 있고 어쨌든 그래서 그 다주택자가 양도세 때문에 매물을 내놓는 건 일시적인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월 구일에 그 중과 유예가 종료되니까 그때까지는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 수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지방선거 때까지 뭔가 급등하는 건 눌러보겠다라는 생각이
집값을 잡은, 잡았다! 뭐 이렇게 말할 비, 비별 언덕을 조금 만들 수는 있겠죠.
아니, 기자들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